네, 안녕하세요. 어, 중학교 일 학년 지질단원, 어, 지권의 변화 단원, 어, 마지막 어, 그 차시 어, 교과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다, 지금 이, 이 영상에서 다룰 차시는 어, 열두 번째 차시, 어, 대륙이동설, 열세 번째 차시, 지진대와 화산대, 그 다음에 열네 번째 차시, 판의 경계와 지각변동, 이제 이 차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취 기준입니다. 성취 기준은 어, 대륙 이동설을 이해하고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지역의 분포를 판의 경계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륙 이동설의 이해 부분, 그 다음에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지역의 분포, 그 다음에 판의 경계와 관련지어 설명, 이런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이제 세, 두 차시 혹은 세 차시로 이제 이루어진 것이고요. 성취 수준 보면 하수준에서는 지진과 화산이 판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임을 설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중수준에서는 어, 대륙 이동설의 의미와 지진과 화산은 판의 경계에서 발생한다는 것을 설명할 수 있다. 그 다음 상수준은 대륙 이동설의 증거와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지역의 분포를 판의 경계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상수준으로 어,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육과정에 이제 나와 있는 탐구 활동은 이제 주요 탐구 활동으로 화산대, 지진대 알아보기 이 탐구 활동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산대 위치, 그 다음에 이제 지진대 위치, 그리고 제시, 자료가 제시되고, 그 다음에 이런 자료들이 이제 그 겹친다는 것, 그리고 이런 겹, 이런 겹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그래서 판의 경계다, 이런 것까지 해서 결론을 짓는 그런 어, 탐구 활동입니다. 어, 이제 학습 요소로는 판, 그 다음 베게너의 대륙 이동설, 지진대, 화산대, 진도와 규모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취 기준 해설에 써져 있는 내용은 대륙 이동설은 대륙은 정지된 것이 아니라 과거부터 계속 움직여왔음을 베게너가 제시한 여러 증거를 근거로 설명한다. 화산대와 지진대의 분포가 판의 경계와 일치한다는 정도만 다루고 판 경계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지질학적 특성은 통합과학에서 다룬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판 경계가 일치한다는 내용까지만 어, 언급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업 실현할 때요. 그 다음에 이제 교수학습 방법 및 유의사항으로 지진대와 화산대 자료조사는 인터넷 검색이나 관련 서적 등을 활용할 수 있으며 조사 보고서 작성, 발표 등의 과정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평가 방법 및 유의사항으로 지진대와 화산대를 조사하여 발표할 때는 자료 검색, 발표 자료 작성 및 발표 능력 등을 관찰, 평가할 수 있다. 조별 발표 활동의 경우는 발표 내용에 대해 의사소통하고 참여하려는 태도를 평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먼저 제일 첫 번째 대륙 이동설 단원부터 어, 동기유발 자료부터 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컨베이어 벨트라고만 이제 썼는데 이제 이런 식입니다. 컨베이어 벨트가 어, 둘이 이제 만날 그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이제 있으면 그 위에 있는 어떤 뭐 물건이라든지 혹은 어떤 뭐 어떤 것들이 멀어지겠는지 뭐 가까워지겠는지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컨베이, 컨베이어 벨트를 이제 마주보게 놓고 위에다 물건을 놔뒀을 때 그 물건은 위치가 어떻게 되겠는지, 그 다음에 이제 어긋나는 방향으로 어, 컨베이어 벨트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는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대륙 이동설을 이제 한번 이렇게 엉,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게끔, 그리고 그 이제 맨틀의 대류에 의해서 위에 올려져 있는 지각이 움직인다는 그런 내용을 이제 접근할 수 있게끔 컨베이어 벨트로 한번 동기유발을 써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이제 여러 가지 동기유발 자료가 있겠죠. 어 이제 목표는 대륙 이동설의 증거를 설명할 수 있다. 지금 이 내용에서는 그 이제 베게너의 대륙 이동설 증거, 어 저는 이제 네 가지로 했는데 이 네 가지의 증거를 설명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떤 어 이제 관탐구 목표로는 어 이제 관련 사례들이 있을 때 이게 이제 대륙 이동설 증거 중에서 어떤 것에 포함되는지 뭐 분류해 볼 수 있다 이렇게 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태도 부분에서는 뭐 대륙 이동설 증거에 대해서 흥미와 호기심을 갖는다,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 핵심 키워드 보겠습니다. 핵심 키워드 이제 이런 식으로 썼는데요. 먼저 이제 내용이 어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지각의 모양들 어떻게 이렇게 모양이 됐는지 이것에 대해서 이제 고민했던 사람이 있다. 그래서 이제 대륙이 어 이동한 거라고 주장을 했다. 그래서 그 증거를 이제 제시했다. 그러면서 이제 해안선 모양이 일치한다. 이제 남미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이 이렇게 일치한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화석의 분포. 화석의 분포. 이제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인데 똑같은 화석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런 화석이 나타나겠는지 어, 이제 이렇게 그 화석의 분포를 보고 대륙 이동설 증거를 언급했다. 그 다음에 이제 산맥의 분포. 산맥이 어, 똑같은 비슷한 높이 그리고 비슷한 그런 지형인데 이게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에서 동시에 나타난다. 양쪽 양 끝단이 나타난다. 그 다음에 이제 빙하의 흔적. 옛날에 이제 빙하가 흘렀던 흔적이 어, 연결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대륙 이동, 대륙이 이동했다는 그 증거를 제시를 했다. 누가 제시를 했냐? 베게너라는 사람이 제시를 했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고요.
근데 이 이제 원 이렇게 대륙이 이동했다는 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어떤 힘에 의해서 이렇게 대륙이 이동했냐, 이동시켰냐. 근데 그 원동력을 설명하지 못해서 어, 이 의견이 처음에는 없어져 버렸다, 사장돼 버렸다. 그런데 이후에 밝혀져서 다시 주목을 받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지진대와 화산대 내용입니다. 어, 지진대와 화산, 화산대의 이제 동기유발 자료로는 어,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일본의 대피 훈련 모습, 건물 설계 모습을 담은 동영상, 혹은 불의 고리. 왜 일본은 이렇게 지진이 잘 발생할까? 이런 거. 어, 누리집 실시간 지진 발생 상황, 혹은 산 안드레아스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제 지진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런 영화를 짤막하게 보여준다든지요. 이런 식으로 동기유발 자료를 제시를 하면 되겠고요. 목표로는 화산대와 지진대의 분포를 판 경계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런 화산대, 지진대 분포와 관련돼서 이제 어, 탐구 목표, 태도 목표 쓰시면 되겠습니다. 키워드 보겠습니다. 어, 지진대와 화산대 이 차시에서는 이제 먼저 그 지진에 대해서 이제 먼저 이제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진이 그 진도 그리고 규모로서 이제 지진의 그 이게 규모, 이렇게 강도가 표현이 된다는 얘기, 그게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을 지진대라고 한다는 거, 그렇게 한번 제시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산 활동이 뭔지, 그 다음에 화산이 뭔지, 그래서 이런 화산 활동이 자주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이 화산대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진이 많이 발생하는 그 지역의 이제 지역 분포, 그것을 이제 세계지도 자료로 이제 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화산이 많이 발생하는 그 화산대, 그것도 세계지도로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시가 되면 어, 이 자료가 이제 겹치는지 어, 이제 겹치지 않는지 그런 것을 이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띠를 따라 발생하는 것을 확인하고, 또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어, 겹친다, 일치한다, 이것을 확인하는 것까지 어, 이번 차시에서 진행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차시인 판의 경계와 지각 변동, 이제 맨 마지막 차시죠. 이제 이 차시에 이제 오면 이게 그럼 왜 겹치냐 하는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왜 겹치냐면 이 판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먼저 알려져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그럼 이제 판은 지각과 맨틀 윗부분을 말하는 건데, 이 판들이 다 이동 방향도 제각각이고 또 속도도 제각각이어서 어, 판과 판 그 사이에 그 경계가 생긴다. 그래서 그 경계는 어, 서로 마주보는 방향으로 이동한다면 이렇게 부딪히기도 하고, 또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면 멀어지기도 하고, 또 어긋나게 이렇게 움직이면 스치기도 한다. 그래서 이런 판 경계에서 판들이 서로 부딪히거나 멀어지거나 스치면서 지진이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그 틈새에서부터 마그마가 올라와서 화산이 발생한다. 화산 활동이 생긴다. 그래서 지진대와 화산대가 일치하는 거다. 그리고 이렇게 지진대와 화산대가 나타나는 곳이 판의 경계다. 그렇게 접근을 한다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이번 시, 차시도 정리가 되겠습니다. 어, 이런 키워드를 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하는 것이 이제 해야 될, 우리 이렇게 수업 실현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죠. 이제 어떤 것까지만 해야 되고 어떤 것은 하면 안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내용들을 조금 익혀 두셔야 이제 수업 실현을 할 때 이 단원이 나오면 아, 그거는 가르치면 안 되는 부분, 또 여기까지만 다뤄야 되는 부분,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그 내용에서, 그 차시에서 어떤 내용을 가르쳐야 되는지 먼저 이렇게 키워드들을 알고 있어야 어, 좀 접근하기가 좀 수월하겠다 해서 어, 이제 발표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어, 키워드별로 어, 이제 그리고 이제 교육, 교육 과정에 나와 있는 이런 내용별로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자료가 어디 거냐, 어디서 받을 수 있냐, 이렇게 이렇게 질문이 많이 댓글이 있었는데요. 어, 이제 자료는 이거 지금 이거는 제가 그냥 한글 파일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위에 부분은 위에 부분은 교육과정을 보고 직접 그냥 작성을 한 거고요. 이제 아래에 있는 부분은 제가 이제 지어서 쓴 겁니다. 지어서 쓰거나 혹은 이제 교과서 보고 쓰거나 이렇게 한 건데요. 이제 이렇게 이런 자료들을 이제 발표 전까지 좀 준비를 해 두시면 이제 발표 난 이후에 계속 공부를 준비를 하실 때 이제 어 발표가 나면 이제 수업 실현 직접 해보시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모형, 저, 모형, 모형을 적용해서 수업 실현 해보시는 것을 계속 해야 되니까 이런 걸 정리할 시간이 그렇게 어, 또 많이는 없을 수도 있죠. 그래서 발표 나기 전까지는 이런 거를 좀 준비하시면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올해가 아니면 또 내년에도 써먹을 수 있고 하니까 준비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 자료는 올해 만든 것은 아니고 그 전에 이제 만들어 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중학교 일 학년 지권의 변화 단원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이제 이어서 영상에서 중학교 단원 이제 또 이제 이어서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